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야야야, 주먹 주먹! 밥통이 빨리! 자지마. 자, 이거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라는 말이 있지. 이 한자를 아는 사람.
살인이라니 너무 무서워요. 그냥 반은 죽이고 반은 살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게 더 무서워. 아는 사람 없어?
당연히 소고기죠. 소고기 3번 사주면 살인을 면한다.
밥통이 너는 맨날 먹는 생각만 하냐. 씨. 이거 있잖아. 참으면 참을수록 살인을 면할 수 있다.
참으면 안 되지. 참으면 호구지. 와!
야, 라이도 왜 그래?
라이 도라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안녕하세요, 발가락쌤.
초아, 지금 오는 거야?
네? 아니요, 저 화장실 다녀왔습니다. <laughs> 네.
그치? 앉아. 라고 할 줄 알았냐? 너 지각한 거 모를 것 같아.
아, 죄송해요. 아, 사실 저 핸드폰 알람이 고장났어요. 아, 분명 PM 6시로 맞춰놨는데 아침에 알람이 안 울린 거 있죠?
좋아요. PM은 오후지. AM이 오전이야. AM으로 맞춰 써야지.
어? 나 2AM, 2PM 선배님들 팬인데. Listen to my heart. 이 노래밖에 없다.
조용, 조용! 너 한 번만 더 지각하면 한 달 내내 교무실 청소시킬 거야!
좋아, 좋아! 아, 나 또 지각하면 교무실 청소래. 집에서 학교까지 빨리 가는 방법 없을까?
아, 나도. 아, 끝나자마자 집 앞에 있는 빵집에서 따끈한 빵 먹어야 되는데 맨날 식은 빵밖에 없어. 좀 빨리 가는 방법 없을까?
나도 빨리 집에 가서 교과서 반, 급식광고 반, 반반 봐야 되는데.
얘들아, 내가 그 방법을 알고 있지.
응?
우와, 이게 뭐야?
뭐긴 뭐야, 킥보드야!
킥보드?
얘들아, 킥보드를 타보는 건 어떨까? 내가 예전에 KTX 코스프레를 한 적이 있는데 이 킥보드로 그 속도를 따라잡은 적이 있지!
왜? 킥보드가 그렇게 빨라?
당근이지, 보여주냐?
오,
우리 그러면 라이 갔다 오는 동안 잠깐 쉬고 있자.
아, 그래?
<laughs>
뭐야? 이거 옆에 있는 반반 남았잖아.
당근이, 내가 지금 이 킥보드로 약 10km 떨어져 있는 너네 집까지 가서 빛의 속도로 가지고 왔지!
우와, 그럼 우리 아랫집 고시생도 가져와 줄 수 있어?
물론이지.
또 뭐예요?
와, 벌써 왔어.
저 요새는 안 시끄럽죠?
네.
아, 다행이다. 그럼 가보세요.
네? 아, 이것 때문에 부른 거예요? 아, 저 지금 공부하고 있었다고요. 아,
따라와랄랄라이.
우와.
우와, 라이야, 너 킥보드 진짜 빠르다.
<laughs> 고맙구나 얘들아. 혹시 또 갖다 줄 건 없니?
그럼 나 우리 집에서 돼지 저금통 좀 갖다 줘.
왜? 먹게?
아니, 나 돼지 저금통은 안 먹어. 근데 돼지 모양이라서 무슨 맛인지 궁금하긴 하다. 나 삼겹살 슉 구워가지고 쌈에 딱 넣어가지고 마늘 딱 넣어가지고 우르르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는 거 알잖아.
그거 말고 밥통이 너한테 더 중요한 걸 갖다 줄게. 따라와 랄랄라.
뭐야? 봉주야.
저 봉주 아닌데요?
우와, 봉주가 킥보드보다 더 빠르다.
봉주는 항상 저렇게 앞서간다니까.
근데 라이야, 너 킥보드를 어쩜 그리 빨리 타?
어쩜 그리 빨리 타냐고?
응.
바로 이거 덕분이지.
엄청 까매.
엄청 까맣지? 내가 발에 불이 나도록 엄청 빠르거든. 따끈따끈하지? 아 뜨거 뜨거. 악수하자, 악수하자. 자, 여러분, 킥보드 탈 준비 됐습니까?
네, 준비
됐습니다.
자, 킥보드를 탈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목청입니다. 바로 앞에 가는 사람한테 비켜! 라고 말을 해야 사고가 안 나기 때문입니다. 따라랑 따라랑 비켜가세요. 킥보드는 어디에?
아닙니다! 발입니다! 오른발 반, 왼발 반을 굴려야 지치지 않고 오래 탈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면서 배고플 수 있기 때문에 초콜릿도 중요하고 빵도 중요하고 음료수도 중요하고 중요한 게 너무 많은 거 알잖아.
이야, 다들 박수! 전부 다 틀렸어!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옷 갈아입고 안전장비 챙겨서 나옵니다.
네!
아니, 이것들은 지금 대장이 먼저 나와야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Jumping, jumping, everybody jumping, jumping, 따, 따.
잠깐만, 스톱, 초아씨. 죄송한데 뭘 이렇게 많이 걸치고 나오셨어요?
킥보드 타다가 누가 뒤통수 때릴 수도 있으니까 헬멧도 쓰고 손잡이 잡다가 손톱이 까질 수도 있으니까 장갑도 끼고 바퀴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무릎 보호대도 하고 마지막으로 안전벨트는 필수지.
야, 이건 또 롤러코스터에서 빼왔네.
응.
그래, 넌 죽진 않겠다.
친구들, 반희 왔어요. 난 햇빛으로부터 내 피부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품위 반, 교양 반, 반반으로 사모님 복장을 해왔어. 라기사, 운전해!
예?
어서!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어서!
이야, 와, 야, 양쪽 다 엄청나긴 한데 일단 타러 가볼까?
그래! 같이 가! 오! 오! 얘들아, 난 안전하게 바퀴가 4개인 킥보드를 준비했어. 달려, 달려!
바풍아, 그거 택배기사님들이 쓰는 거 아니야?
아니거든!
아, 바빠 죽겠네. 아, 아저씨, 왜 뭐예요? 배달 가야지.
저 택배기사 아니에요!
노란색 택배 맞잖아요.
아니, 제 옷을 보세요!
그러니까 노란색 딱 맞잖아요.
아이,
아, 빨리 배달 가세요, 배달.
어디까지 가는데요?
건너편 아파트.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주소 가세요, 빨리.
한 번만 가는 거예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출발, 출발.
진짜. 얘들아, 잘 봐. 이렇게 달리다가 멈추고 싶으면 브레이크를 딱 멈추지.
오! 킥보드 정도야 껌이지. 오! 오! 이거 무서워서 못타겠어. 이거 어떻게 멈추는 거야? 오!
야, 야, 초아, 괜찮아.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으라니까.
아, 그거랑 멈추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띠용띠용, 너 설마 브레이크 몰라?
응? 설마 브레이브걸스?
어머,
아, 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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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리.
그만해요. 우리 초아는 노래만 잘해요. 초아 일어서.
너네 둘 다 그만해!
우와, 나 이제 잘 탄다.
아, 잘 탄다. 아, 예뻐라.
얼랄랄랄라. 야, 아니, 넌 안 탈 거야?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가잖아.
띠용띠용. 저기 미안한데 시작이라도 하면 그게 반이니까 시작이라도 해보는 건 어떨까?
어? 그러네? 그럼 반반 타볼까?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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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아, 난 킥보드 반 춤 반 반반 춰야지. 반이반이 반반. Slow, slow, slow.
아, 진짜. 아, 배달하고 났더니 배고프네.
아, 아저씨, 5동으로 배달 가시라니까 빨리.
또요? 아, 저 택배기사 아니라고요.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가세요, 빨리.
택배기사 아니라는데 왜 자꾸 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 빨리 가세요.
저한테 진짜 저 가기 싫다고요.
이거 하나만 가세요.
이번만 가는 거예요? 아, 이건가? 자, 얘들아, 우리 연습도 했겠다. 이제 시합을 한번 해볼까? 응, 좋아. 좋아. 준비, 시작! 예!
응? 왜 앞으로 안 나가지? 야야, 너네 브레이크 밟으면 어떡해?
왜 그랬는 줄 알아?
왜?
내가 1등 할 거거든. 아, 라일라.
아, 야, 같이 가!
달려, 달려! 왜?
와, 오늘은 킥보드 타고 왔더니 지각 안 했다!
나도 요즘 덕분에 따끈한 빵을 먹고 있어.
킥보드 타니까 건강 반, 재미 반, 반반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얘들아, 우리 주말에 킥보드 또 타러 가자.
아, 애들 킥보드 갖고 노는 거 재밌어 보이네. 나도 갖고 놀고 싶은데. 아, 맞아!
검지봉 사이버 킥보드!
<laughs> 나한텐 이게 있었지. 자, 출발!
감지봉 부스타!
오! 오! 오, 빨라 빨라! 오, 재밌어 재밌어! 야야야, 왼쪽 왼쪽 휘어지는 게!
감지봉 급카바!
오, 재밌다 재밌다! 야, 다시 오른쪽!
감지봉 드리프트!
오, 신나네. 오, 와, 진짜 재밌게 잘 놀았다. 야, 하이파이브! 오, 고맙다 고마워. 아, 네, 못생긴 게 마음에 안 드네. 아씨, 갖다 버려야겠다 이거 고물상에. 아유.
지도 빨았으면서.
All around the mulberry bush.